십이 삼 승 일 패 남현석 선수가 현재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면에 다섯 시 노란색 테란 현재 이 킬 해주고 있는 김태영 선수입니다. 김태영 선수 현재 오알 본능으로 돌아오면서 오알 테란 김태영 선수 현재 이 승 이 패가 됐습니다. 남현석 선수는 영 승 일 패, 삼 승 일 패고요. 그렇죠. 여기서는 그쵸. 지금 현재 십구 차에서는 영 승 일 패고 전 시즌 경기 뛴 거에서는 뭐 합쳐가지고 삼 승 일 패. 일단 barrack과 가스 올라가지고 있는 남현석과 김태영 선수는 barrack 더블 준비하는 마인드인데, 남현석 선수가 투팩 잘 쓰는 선수이기 때문에 뭐 투팩을 쓸지 안 쓸지는 일단 뭐 지켜봐야 되겠고요. 바나나 거리요? 누구 있었나? 야, 일단은 저그대, 아, 테란 대 테란전이 한 번이 시작이 되었어요. 아, 테테전이 한 번 시작되는 바람에 먼저 테테전이 갑자기 한번 나와, 나온 사이즈. 야, 테테전이 한번 나옵니다. 네, 이 맵이 백팔 터렛 맵입니다. 저그 대 테란전에서 펼쳐진 김, 이영호 선수와 김명운 선수의 백팔 터렛. 일단은 command center를 지어주고 있고, 남현석 선수를 원팩에서 가스 조절이기 때문에 팩더블. 일단은 투팩을 오늘은 안 쓰네요. 오늘은 투팩을 안 쓰고 있습니다. 야, 일단은 지금 사신테란 선수가 이 킬까지 해줬고, 근데 커스에서는 출발이 좋았거든요. 매치 포인트는 만드는 데까진 좋았지만 지금 연달아서 두 명이 잡히면서 만약에 이것까지 잡힌다면 진짜 위기가 올 수밖에 없어요. 에이스 결정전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마린 계속 에스씨브이 정찰 보내면서 뭐 마당 쪽에 벙커 지어주는 모습. 남현석은 머신 샵을 달면서 가스를 조절한 거기 때문에 이제 앞마당까지. 일단 command center가 지금 올라갑니다. 저 팩더블이죠. 팩더블 대 barrack 더블. 야, 일단 에스씨브이 붙여주면서 팩토리 올라가는 현재 김태영 선수. 남현석 선수는 barrack을 들어 올렸고, 들었나요? 그죠? 어, 이거 아직 안 들어 올렸습니다.
아, 이제 시청자 많으면 추천 굴걸 좀 부탁한다. 나의 추천 구걸 좀 부탁한다. 너가 구걸 잘하기 때문에 니의 클래스가 있어야 되겠다. 구걸 클래스. 자, 일단 지금 에스씨브이 일단 잡아줍니다. 탱크를 찍고 시즈 모드로 하면서 왜 물음표 물음표라네. 일단 에스씨브이 붙여줍니다. 이제 앞마당 나옵니다. 남현석도. 김태영 선수는 일단 원팩에서 투스타, 원팩 투스타. 남현석은 몰라요. 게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일단 잘 지켜봐야 됩니다. 경재님 안녕하세요. ESL 클랜리그 다승왕 경재님 오셨네요. 저 다승왕이죠. 야, 파워헤드를 벌써 한 삼백 밀리리터는 먹은 것 같아. 삼백 밀리리터. 야, 겁나 많이 먹었네요. 일단 투팩, 투팩에다가 일단은 투팩 올라가주는 상태인 반면에 원팩에서 뭐 시즈 모드 하면서 뭐 탱크 찍고, 그렇죠. 투가스 먹어주면서 오히려 레이스를 모아주는 모습인데, 남현석 선수가 armory가 올라가야 되겠거든요. 일단 armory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일단 탱크 하나 오면서 이쪽 일단 정면 쪽 쪼이기, 정면 쪼이기, 정면 쪼이기 들어갑니다 지금. 야, 긍정의 썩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두 개 늘었네요. 야, 일단 정면 쪼이기 들어가는 모습인데 탱크 시즈 모드가 안 됐고, 일단 탱크 찍고 시즈 모드 하면서 일단 뭐 supply depot 찍고 레이스로 뚫어야 되거든요. 일단 벙커도 없거든요. 어차피 레이스 뜨면 막을 수 있는 각이기 때문에 레이스만 있으면 막아낼 수 있습니다. 남현석 무리하지 않고 탱크는 다 빼주면서 레이스 이제 한 마리 가죠. 레이스 출동. 레이스 출동하면서 지금 일 분대 자원입니다. 일 분 동안 캤다는 그 자원 플러스요. 일 분 동안 먹은 걸 거예요 아마도요. 자, 일단 레이스 일단 시즈 탱크 잡아내면서 따라가면서 총총총 쏴주면서, 어, 지금 일단 armory 이제 완성됐어요. 아카데미 달면서 뭐 supply depot 일단 약간의 지금 피해를 받을 수 있어요. 탱크가 살아야 되거든요. 일단 리페어로 살려야죠. 리페어로 살리기. 네, 에스씨브이라도 터네요. 이제 병력들이 올라가네요. 오히려 탱크가 올라가면서 레이스 찍고 cloaking 개발하면서 아카데미와 탱크를 계속 찍고 있는 모습인데, 이미 골리앗이 한 마리가 나오면서, 야, 골리앗이 나왔습니다. 두 마리가. Wraith cloaking 개발돼도 스캔이 달려가지고 이건 남현석 선수가 막아낼 것 같거든요. 그렇죠. 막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쪼여놓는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고, two starport가 좋을지는 일단 레이스는 계속 찍어주면서 팩토리 이제 두 개 올라갑니다. 아, 무리하지 않고 그냥 다 내려가네요 병력들은. 좁은 길에는 어차피 이렇게 라인 잡아 놓으면 돼. 여기 좁은 길로 여기 한 몇 탱크 잡으면 되거든요. 여기 한 투탱, 쓰리탱크만 있어도 좋고, 그리고 이제 넓은 길 쪽이 잡는 게 여기 문제이기 때문에, 멀티, 가스 멀티 가는 현재 모습이지만 벌쳐가지고 이쪽에서 수비하면서 막아내는 모습, 일단 막아주면서, 야, 이 병력들 사 팩토리가 일단은 병력을 뽑습니다. 쓰리 팩토리가 올라가주면서 레이스 어째 cloaking 됐기 때문에 한번 먹고 들어가는 판단. 야, 일단은 본진 쪽, 야, 본진 쪽 일단은 에스씨브이 점사하면서 하나 잡아야죠. 일단 스캔 뿌리고 골리앗 돌아와야 됩니다. 일단 그냥 병력도 그냥 오히려 내려가는데요. 그냥 오히려 내려가요. 열받았다는 거죠, 일명. 야, 이 열받았어요, 지금 남현석이. 열받은 상태예요. 왜냐하면 레이스 가지고 지금 에스씨브이 잡고 있기 때문에 계속, 아, 얘 약간 나 건드는데, 야, 약간 열받아가지고 지금 약간 야마가 돈 거예요, 지금. 빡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빵러쉬를 가는 거거든요. 아니면 라인을 잡겠다는 마인드일 수 있고, 일단 에스씨브이들 제 멀티 자체가 돌아갑니다. 삼가스 멀티가. 레이스 일단은 뺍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아, 일단 supply depot 센스까지. 우와, 김태영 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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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스쟁인가요? 이 선수 일단 센스. 근데 마인, 어? 어? 설마 밀리나요? 설마 마인에? 야, 마인 개잘 깔았어요, 지금 남현석도. 야, 마인 잘 깔았지만 레이스 가지고 그래도 막아내는 사이즈. 아, 막아요. 레이스로 막아요. 그렇죠. 골리앗만 없애면 되죠. 야, 레이스로 막아냈습니다. 탱크들 잡아내면서 에스씨브이들 뭐 죽어도 되고요. 이제 에스씨브이 많기 때문에 뭐 탱크 나오면서 쓰리 팩토리에서 남현석 선수는 멀티가 없어요. 추가적인 멀티가 없고 그냥 팩에서 병력 뽑는 거와 그냥 에스씨브이 이 정도 가지고 병력 뽑고 있고, 보이다시피 여기서 병력 엔지니어 베이입니다. 벙커까지 안전하게 짓습니다. 그리고 일단 레이스. 일단 병력들 많고 이쪽에서 아, 이렇게 셋이죠. 탱크 일단 하나 끊었고요. 추가적인 골리앗도 많습니다. 이쪽이 위험한 상태. 그렇죠. 위험한 상태입니다. 일단 김태영 수비하러 오죠. Wraith cloaking 하면서 무조건 탱크 먼저 조진 다음에 그리고 나서부터 그러면서 그 이후에 이제 탱크도 올라오면서 막아야 됩니다. 일단 탱크가 올라오는데 마인이 잘 터지네요. 탱크 일단은 쏘면서 탱크 일단 처리한다면 벙커 센스가 굉장히 좋았네요. 와, 깨알 벙커 센스. 깨알 벙커로서 골리앗 들어오는 것까지 차단하면서 완전히 막아버렸죠. 야, 벙커 신의 한 수였고요. 야, 굉장히 좋은 센스였거든요 지금. 야, 벙커를 다시 짓습니다. 일단 마인을 아예 다 부셨고 일곱 시 몰래 멀티. 일곱 시 쪽은 몰래 멀티이고, 야, 이 병력들 일단은 뭐 오 팩까지 늘어난 상태에서 병력이 나오고 있고 일곱 시 멀티 가져가주면서 남현석 선수는 사 팩에서 병력을 찍으면서 barrack이 깨져 다 씻고요. Facility 공이업이 돼야 됩니다. 일단 노업입니다. 노업이고 그쵸, 일단은 armory가 이제 올라갑니다. 업글을 이제 돌리기 시작하는 모습인데 남현석 선수는 아직까지 업글이 안 됐지만 그래도 공이업이 공일업이 그래도 돌아가지 않, 않, 않겠습니까? 아, 양 선수 간에는 업글이 안 돌아갑니다 지금. 일단 공이업인 되긴 돼야 되는데 안 됩니다. 엔젤 궁진님 안녕하세요. 해커님 안녕하세요. 다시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하면 부탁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김성현 제자님 안녕하세요. 일단 레이스가 한 번 더 올라갈 텐 모습인데, 야, 일단 이거 레이스 레이스 자, 컨트롤 일단은 지금 컨트롤 하면서 일단 barracks 부셔야 되거든요. 일단 barracks 부시고 나서부터 다시 한 번 더 견제. 남현석 선수는 일단 병력들 배치하면서 일곱 시 쪽 vulture로 봤네요. 아, 개 안전하게 하는데요. 일곱 시까지 체크를 했기 때문에. 야, 체크하면서 앵젤 군인 추천 감사합니다. 야, 씨씨브이들 좀 약간 잡아주고 있죠. 근데 터렛도 잘 지어놨기 때문에 일단 나오는 병력들이 일단 넓은 길로 가주면서 어디 한쪽을 뚫어내야 됩니다. 뚫어낼 곳이 있어야죠. 정면 쪽을 쪼여놓든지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정면 쪽으로 안 들어가고 있거든요. 어, 레이스 괜히 두 대만 손해 봤고요 지금. 자, 아이언 펭귄님 안녕하세요. 그 쿠앙쿠앙님도 안녕하세요. 야, 이 병력들 한번 전, 진출하는 모습인데, 그저 전출 가고 있죠. 전출 한번 가는데 다른 부대로 전출 갑니다 지금 테란들이. 그죠, 다른 부대 가는 거거든요 이거. 야, 이 병력들.
야, 일단 이러면서 지금 엔지니어 베이 허벌나게, 아, 좁은 길로 들어가는데요. 좁은 길로 들어가죠. 아예 맵을 쓸 줄 알아요 지금. 저 맵을 쓸 줄 아는 김태영 선수. 일로 들어갈 바에는 좁은 길로 들어가겠다. 야, 이러면서 남현석 멀티 일곱 시 파괴시켜버렸죠. 파괴시킨 게 아니라 아예 마비를 시키면서 오히려 자신이 한시 쪽으로 올라갑니다. 한시 쪽까지면 또 vulture 탱크들이. 네, 뭐라고요? 허벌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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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벌나게 모릅니까? 야, 이 병력들 에스씨브이는 다 털었습니다. 레이스 오자마자 이제 command는 그대로 푸신다면, 아, 굉장히 불리한데요. 남현석 선수가 멀티 삼 가스도 없어. 이제 이 가스에서 이제 삼 가스를 준비하는 모습인데 오히려 사 가스가 되는 김태영 선수 입장이기 때문에 에스씨브이랑 vulture도 올라가주면서 에스씨브이 일단 먼저 다 잡힙니다. 에스씨브이 일단 다 잡혀요. 아, 에스씨브이 일단 다 잡히고 있고 탱크 오면서 수비 가능한데 남현석 선수의 시즈 모드 일단 먼저 들어가는데 오히려 김태영도 시즈 모드 들어가면서 이제 vulture가 달라붙, 와, 이것도 막아버렸습니다. 또 막혔죠. 야, 막아주면서 지금 그렇죠, 막아냈죠. 에이스 결정전 가는 분위기인데요. 이거는 에결 갈 분위기 나오거든요. 액션피스님 안녕하세요. 메가더브님 안녕하세요. 쿠앙쿠앙님 다시 니하이요. 아, 김태영 선수가 일단은 아예 막아버렸고 다시 한 번 더 레이스가 들어간다면 그렇죠, 또 견제가 가능합니다. 아, 이거 탱크 일단 사 탱크밖에 없지만 이쪽에는 탱크가 많고 약간씩 전진하면서 업글 일단 공일업대. 일단 뭐 십이 킬 레이스는 뭐죠? 또 레이스가 십이 킬씩이나 했습니다. 십삼 킬. 야, 뭐 레이스가 십삼 킬이나 했고 뭐를 잡은 건가요, 이 레이스는? 아, 에스씨브이까지 다 잡았어요. 와, 탱크가 센스가 굉장히 좋은데요. 다시 command 들지만 레이스 가지고 오히려 부시기 위해서 달라붙고 있고, 와, 진짜 김태영 선수 말을 안 나오게 합니다, 플레이가. 또 이러면서 탱크가 또 이쪽 열두 시 쪽 라인을 잡아주고 있죠. 열두 시 쪽 길을 안 가고 좁은 길로 나가는 건 좋지만 병력이 없기 때문에 나가는 건 좋지만 문제는 command가 내리나요? 내리기 전에 깨지나요? 아, 내리기 전에 오히려 깨집니다. 아, command 깨졌어요.
이후에 뭐 dropship, 폭탄 드랍, 이게 변수인데요. 야, 그래도 일단은 dropship, 레이스, 골리앗들 점사 들어가야 되지만 일단 뺍니다. 추가적으로 나오는 병력으로 막아낼 수 있을지는 일단은 옵니다. 막으로. 아, 막으로 오는데요 지금. 그렇지, 이것도 막아주면서 김태영 선수가 남현석 선수의 인구의 대략 두 배 이상 이제 차이 나요. 남현석이 백 되면 김태영은 이백이 되고 구십이 되면 와, 일단 인구수 많이 차이 납니다. 한 일 점 칠 배? 지금 일 점 칠 배 차이 나네. 일 점 칠 배. 그렇죠. 인구수 일 점 칠 배 차이 나면서 아, 미사일 터렛을 아, 일 점 칠 배가 아닌데? 그렇죠. 일 점 칠 배. 어, 맞나? 아, dropship 다 잡힙니다. 지지 선언하면서 에이스 결정전 끌고 가는 칼클랜의 김태영 선수입니다. 와, 김태영 선수, 이 선수 미친, 미친 사람 아닙니까?